하나 사줘.
어?
응?
오빠 이거
<laughs>
하나 사자요.
저기 하나 있어. 이거 하나 사줘봐.
뭘 사줘?
아이고.
<laughs> 해봐.
응?
다시 흔들어.
<laughs> 야, 너무 웃기다. 뚱이 아줌마, 얘는 뚱이 아줌마. 얘는 안 움직인다? 걔는 안 움직인다. 약이 없나 봐.
<laughs>
귀여워. 이쁘다, 야. 뚱이 아줌마. 깜둥이 아줌마.
한번 흔들어봐.
하나 더.
진짜?
어.
<laughs> 네.
동영휴게소 커피 한 잔.
커피.
까비, 까비.
어.
아니, 어쩜 없을 수도 있어.
어.
가인이어라.
그럼.
야, 너 이리 와.
그럼.
이리 와, 다 같이. 카잉여라. 혼자 하면 쪽팔리잖아.
<laughs>
컴백.
파이팅!
카잉여라.
술 한 병 차갖고 여기
이거 컴백. 컴, 컴백. 이거 컴백.
어찌가!
어? 어, 가만 있어봐. 아이.
얼른 찍으라고.
아니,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소주 소주.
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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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숯불갈비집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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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카잉여랑.
만땅 그 취했어요.
그러니까.
저기, 술이, 술이 뭐야?
가이녀라.
카잉여라.
알았어.
가인이어라.